스포를 했어. 난 역시 능지가 딸려. 부정할 수 없다. <laughs> 역시 이건 너희들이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이야. 안 되겠다. 다시 분위기 잡고 와야겠어. 흠. 난 능지 바보야. 나는 능지 바보야. <laughs> 자, 멋있게 갈 테니까 다들 처음 보는 것처럼 해주세요. 자, 능지 말고. 적용! 짜잔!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 네, 할머니라니, 뭐! 할머니라니! 네, 여러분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은 리제는 흰머리가 되었어요. 안 되겠다. 이렇게 분위기 잡는 브금하면 뭐하냐? 능지가 박살이 났는데 이미. 됐어. 안 할래. 에이, 좋아졌네, 이거. 에이, 좋아졌네. 너는 바보야. 너는 바보라고. 너는 진짜 바보라고. 에휴, 씨. 난 멋있는 거. 난 멋있는 거 못하나 봐. 빨리 멋있다고 해줘. <laughs>
나 저거 귀칼에서 봤어. 9,000살 먹고 머리 하얘진 거.
야! 너 일로 와. 아, 어떻게 이렇게 멋을 잡을 수가 없냐, 나는? 나 왜 멋을 잡을 수가 없냐?
리제님 드디어 나이에 맞는 머리색을 갖게 되셨군요.
나도 멋있게 나오고 싶었어! 나도 멋있게 나오고 싶었는데.